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특수치료학과 교수 임정선입니다. 제가 특수치료학과에 대해서 짧게 소개를 드리면, 특수치료학과는 우선 기본적으로는 심리학 이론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배우셔서 인간에 대한 이해를 폭넓게 깊게 이해를 하시고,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상담 치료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시는데 특별히 매체를 활용한, 예를 들면 놀이치료라든지 모래놀이치료, 인지학습치료, 이렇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매체를 활용해서 치료하는 기법을, 다양한 그런 기법을 배우는 그런 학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수치료학과에 입학하시면 그런 이론적인 부분하고 또 실습을 또 하시면서 특수심리치료사로서 어떤 역량 있고 특히 또 통합적인 안목을 갖춘 그런 인재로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학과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특수치료학과에 입학하시면 다양한 치료 기법을 경험하실 수 있는 그런 기관들이 또 준비가 돼 있어요. 특히 우리 학교 부설 심리상담센터가 4개 지역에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서울, 분당, 인천, 대구 4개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실습하시고 자원봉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기관이 학교 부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다른 유관기관들하고 협력해서 또 여러분들이 실습하시고 또 자원봉사 하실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기관들이 연계되어 있고요. 특히 제가 서울 심리상담센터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드리면, 서울 심리상담센터는 서울시에서 지정한 청소년 상담센터예요. 그래서 아주 유일한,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그런 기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다양한 치료 기법이 이제 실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학하시면 그런 다양한 매체를 활용한 치료 기법을 실습하고 또 경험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인 상담, 집단 상담, 부부 상담, 가족 상담 이런 것들이 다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치료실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특히 특수치료학과하고 연결해서는 놀이치료, 모래놀이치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보고 또 체험하실 수 있고 경험하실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다 갖춰진 그런 센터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센터에서 자원봉사와 또 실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전문성을 또 향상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특수치료학과에 대한 특징이나 장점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우선 특수치료학과는 우리 온오프를 전 통틀어서 유일하게 4년제 학부에 개설된 그런 학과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교육과정에서 온라인상이지만 교육과정 내에서 여러분들이 사례라든지 이런 것을 중심으로 이론뿐만 아니라 사례를 같이 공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센터라든지 여러 가지 연계 기관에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실 수 있고 자원봉사도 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배우신 것을 또 현장에서 체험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체계화가 되어 있다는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여러분들이 특수치료 학과에서 기본적인 지식하고 또 실습을 통해서 여러 가지 역량을 키우시지만 거기에 더해서 또 특수심리치료사로서 치료사에서 전문가로서 또 대학원 진학을 하실 수 있도록 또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교 특수치료학과 교육과정을 통해 특수심리치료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창의적인 인재로 성장하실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